당신은 돈을 좋아하는가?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바로 답하는 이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돈이 좋다고 누군가 앞에서 말하는 것은 어쩐지 부끄럽다. 왠지 탐욕스러워 보이는 것만 같다. 그래서 돈을 좋아한다는 것을 숨긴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돈을 좋아할 것이다. 과거의 나 역시 좋아하는 돈을 벌기 위해 평범한 회사원으로 하루하루 근면성실하게 일했었다. 그러던 중 보증을 서주었던 형네 회사가 도산하면서 어느 날 갑자기 30억이라는 빚을 지게 되었다. 거기에 돈을 꿔준 친구까지 개인 파산을 하게 되는 극한의 상황을 맞게 되며 그제서야 나는 가난은 생활습관의 질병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를 포함한 주변 사람, 가족, 친구 모두가 가난 보균자였던 것이었다. 이후 업무 관계로 경영에 성공한 부자들을 알게 되며 나는 그들의 행동거지에 부자가 되는 사고가 숨겨져 있지는 않을까, 그들의 행동에서 실마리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사고방식과 행동을 세밀하게 관찰하였고 그 부자인 경영자와 파산한 나의 형, 생활보호 대상자가 된 친구, 나 자신을 철저히 비교하여 차이점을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 사고방식 및 행동에 소소한 차이가 있음을 알게 되었다. 부자는 돈의 성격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에 계속 부자일 수 있다. 돈은 정말로 돈을 좋아하는 사람, 돈의 속성과 성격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다가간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좋다면, 돈을 벌고 싶다면, 돈이 지닌 성격에 대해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 호감을 얻을지를 꾸준히 생각해야 한다. 나는 부자들을 관찰하며 그들처럼 돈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돈이 따르는 습관을 가지기 위해 오랜 시간 꾸준히 연구하고 노력했다. 그 결과 나는 바뀌었다. 돈을 벌어 투자를 했고 빚을 청산했고 현재는 30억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다. 그야말로 부자로 가는 길을 밟아 오르기 시작한 것이다. 지금도 그 오르막을 오르는 중이다. 부자가 되려면 우선 가난해지지 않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일상생활을 바꾸면 가난에서 탈출할 수 있고 부자가 되는 오르막을 오를 수 있다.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과거의 나와 주변 사람에게 충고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간 내가 보았던 성공한 부자들과 가난을 탈피하지 못하는 이들의 사고와 생활 방식의 철저한 비교를 바탕으로 한 돈과 운이 따르는 생활 습관과 요령을 정리해본다.
어느 단골 선술집에서 친구와 술을 마셨을 때의 일이다. 옆자리에 한 노신사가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잠시 후 노신사는 계산을 위해 지갑에서 돈을 꺼냈다. 그때 눈에 확 들어온 것은 그의 지갑 안에 빼곡하게 보기 좋게 정렬되어 있는 돈이었다. 돈의 가지런함에 깜짝 놀랐다. 너무도 인상적이어서 나는 노신사가 가게를 나간 후 주인에게 그가 누구인지를 물었고 그가 아주 유명한 회사의 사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역시 돈은 이런 사람에게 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다. 지갑은 돈과 얼마나 친한지를 가장 잘 보여준다. 가난한 사람의 지갑 대부분은 전체적으로 너덜너덜했으며 신용카드나 영수증, 쿠폰이나 할인권이 가득 들어있었다. 가난한 사람의 지갑 속에 활개를 치는 것이 바로 이 신용카드와 포인트 카드다. 신용카드나 포인트 카드가 많으면 지갑은 두꺼워지고 이렇게 신용카드나 영수증이 가득한 지갑 주인은 이번 달에 얼마를 썼는지조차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한편 부자의 지갑은 장지갑이든 반지갑이든 내부가 심플하고 얇다. 가지런한 지폐, 몇 장의 카드로 된 구성이다. 비싼 지갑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지갑은 돈에 대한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것이기에 가난과 돈을 나누는 출발점이 지갑인 것이다. 지갑을 다루는 습관을 바꾸면 분명 돈과 나의 사이도 달라진다. 스스로 지갑을 다루는 습관부터 바꿔보자. 업무 미팅으로 여러 회사를 방문하다 보면 순조로운 매출을 자랑하는 회사의 사무실은 대부분 깨끗하다. 이렇게 책상 위가 깨끗한 회사에서 하는 미팅은 원활하게 진행된다. 한편 성과가 나쁜 회사의 사무실은 너저분하다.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책상 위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책상 위가 깨끗하면 업무는 효율적으로 진행된다. 업무 책상은 직장인 각자의 전투 기지이며 책상에는 그 사람의 실력이 드러난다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책상은 돈과도 관련이 있다. 회사의 책상처럼 가정에서는 거실에 있는 테이블이 그 가정을 상징한다. 혼자 살아도 결혼해서 가정을 꾸려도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이 테이블이다. 대체로 부잣집에서는 테이블이 정돈되어 있고 깨끗한 데 비해 돈과 인연이 없는 집은 테이블 위에 늘 잡동사니가 놓여 있다. TV 리모컨, 신문 전단지, 자녀의 학용품, 과자 등이 놓여 있기도 하다. 거실 테이블은 가정의 축소판이다. 그것으로 가정의 생활 습관이 드러난다.
테이블 위가 너저분하면 정리하지 않는 습관이, 사용하지 않는 것이 놓여 있으면 쓸데없는 것을 사는 습관이, 과자가 항상 놓여 있으면 마음의 허무함을 달래려 과식하는 습관이 있음을 알 수 있다. 돈과 멀어지는 습관이 거실 테이블에 반영되는 것이다. 테이블을 깨끗이 하고 TV 리모컨을 먼 곳에 두어 TV를 보며 빈둥대는 습관에서 벗어나 보자. 테이블을 정리하고 깨끗이 하는 행동이 가난 습관을 그만두는 계기가 될 것이다. 잔돈은 적은 액수의 돈을 말한다. 소위 동전이다. 적은 액수의 동전은 잔돈이라고 불리는 일이 많고 적은 금액이다 보니 가볍게 취급하기 십상이다. 그러나 이 잔돈을 어떻게 취급하는지가 가난의 바닥으로 향하느냐 부자의 길로 올라서느냐를 크게 좌우한다. 경험상 돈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일수록 잔돈을 소홀히 다룬다. 잔돈을 소홀히 생각하는 사람은 무심코 아무데나 돈을 보관하고 주머니에서 잔돈을 발견하게 되면 자동 판매기로 직행하거나 경마나 복권 등을 사서 발견한 즉시 써버린다. 반면 부자는 잔돈을 제대로 다룬다. 다시 말하면 소중하게 생각한다. 쌀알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먹는 것이 식사법인 것처럼 진짜 부자는 10원까지 신경 써서 잔돈도 똑똑하게 소비한다. 주머니에 방치하거나 어딘가에 넣어놓고 잊어버린 돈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다. 소소한 돈일수록 소중히 여겨야 한다. 매일 습관이 가난 체질로 바꾸는 것이기에 잔돈 사용 습관은 더 중요하다. 잔돈 10원을 단돈 10원이라고 소홀히 취급하느냐, 이 10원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지 생각하느냐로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다. 잔돈을 소중히 한다는 의식은 돈을 대하는 습관 또한 크게 바꾸어 줄 것이다. 마흔이 된 사람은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는 어떤 남성의 채용을 거절하며 미국 대통령 링컨이 했던 말이라고 한다. 얼굴에는 속마음이 드러난다. 링컨은 얼굴에 드러나는 신호로 그 사람의 성질을 간파한 것이리라. 이렇게 마음의 상태는 자연히 겉으로 드러나게 마련이다. 그 신호의 하나가 비만이다. 옛날 이야기나 서양 동화 속에서 부자는 대체로 뚱뚱하게 묘사되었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경제 선진국에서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사람이 살찌고 여유가 있는 측이 건강한 표준 체중을 유지한다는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비만제국 미국에서는 싸고 높은 칼로리의 감자튀김이나 햄버거로 대표되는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는 저소득층 계층에 비만이 많다고 한다. 어떤 교수는 비만 체질인 사람의 어떠한 성격이 이 비만을 심하게 만드는 것이라 발표했다고 한다. 그것은 바로 뒤로 미루는 성격.
비만인 채로 있으면 건강상이나 경제적으로도 좋지 않음을 알면서도 과식을 멈추지 못하고 운동의 괴로움도 피하는 성격 말이다. 이러한 일을 따져보면 빚을 짊어지기 쉬운 사람은 뒤로 미루는 성격이 있다 할 수 있고 이것이야말로 가난의 주요 원인이 되는 것이다. 한편 부자는 늘씬한 사람이 많다. 좋지 않은 생활 습관으로 살이 찌면 건강면에서도 위험하고 비만은 대부분 질병의 원인이 되어 원치 않게 돈이 새어나가게 됨을 알고 있기에 자기관리도 확실하게 한다. 이렇게 몸관리와 돈관리의 근저에 있는 심리는 다르지 않은 것이다. 자기관리가 확실한 사람은 돈도 확실하게 관리한다. 몸과 마음의 다이어트로 지방도 쓸데없는 지출도 해소해보자. 행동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어 몸을 바꾸면 자연히 마음도 바뀌고 몸이 탄탄해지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지출도 마찬가지로 줄어들게 될 것이다. 구두에는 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보여주는지가 드러난다고 한다. 신발을 정리하면 마음도 정리된다는 말이 있듯이 오래전부터 구두와 마음의 관계는 널리 알려져 있다. 확실히 내가 만난 훌륭한 경영자의 발치를 보면 깨끗하게 빛나는 구두나 청결한 스니커를 신고 있었다. 이러한 구두를 신고 있는 경영자와 구두를 벗고 방에 들어가 식사하는 가게에 가면 그들은 실로 정중하게 구두를 벗거나 구두 주걱을 사용해서 구두를 신는다. 그 모습은 구두를 난잡하게 벗고 뒤축을 구겨서 신는 등 선술집에서 자주 보는 풍경과는 정반대였다. 여기에 부자가 되는 비결이 있지 않을까. 돈이 있기 때문에 구두가 깨끗한 것은 아니다. 구두의 오물은 자기 평가가 낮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자기 평가가 낮은 사람은 구두가 더러워져도 그대로 놔둔다고 한다. 반대로 발치까지 깨끗하게 신경을 쓰는 사람은 자기 관리가 확실한 사람인 것이다. 자기 평가가 높으니 자신감 있는 행동은 물론 경영 판단 또한 가능할 수 있는 것이리라. 내 주변에도 구두가 더럽고 낡은 사람보다 구두가 깨끗한 사람이 더 큰 일을 하고 출세를 하는 것을 보면 깨끗한 구두는 출세와 돈을 부른다는 말이 낭설은 아닐 것이다. 매일 아침 구두를 닦고 현관에 있는 구두를 정리해보자. 깨끗한 구두에 운과 돈이 따라올 것이다. 현대의 스트레스 해소법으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낭비이다. 생활에 필요하지 않은 것까지 사버리는 것, 이른바 충동 소비이다. 현대인에게 낭비는 스트레스로 생기는 마음의 상처를 메꾸는 수단이 되었다.
상사에게 혼이 나서, 지하철에 사람이 많아 시달려서, 주변인과의 다툼 등 이렇게 일상적이고 사소한 일로 스트레스를 받아 쇼핑을 해버린다. 문제는 이 스트레스와 쇼핑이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 이르게 되는 큰 원인이 된다는 것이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누구나 마음의 스트레스가 쌓이게 된다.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소하는지가 가난과 부자로 크게 갈리는 길이 된다. 스트레스와 어떻게 친해지느냐는 내가 부자가 될지 가난의 판을 구를지를 나누는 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부자는 스트레스와 잘 지내서 인생을 더욱 충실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와 친해지는 방법 또한 뛰어나다. 부자는 스트레스 발산을 통해 플러스 순환을 더욱 상승시킨다. 매일 산보나 조깅으로 몸을 움직이거나 주말은 골프를 하는 등 꾸준한 운동으로 몸을 움직이고 낚시나 등산 등으로 맘껏 스트레스를 발산시키는 이도 있다. 이렇게 몸을 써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때문에 점점 활력이 끓어오르는 선순환이 생기는 것이다. 이러한 것이 쇼핑으로 낭비와 같은 마이너스 순환에 빠지는 가난한 사람과의 큰 차이일 것이다. 가난의 판을 구르지 않기 위해선 이처럼 스트레스와 어떻게 친해지면 좋을지 나만의 방법을 찾아 실행할 수 있어야 한다. 일단 스트레스를 느꼈다면 우선 몸을 움직여보자. 충동적인 쇼핑이 아닌 건강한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발산해 보는 것이다. 그렇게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스트레스와도 점점 친해지게 될 것이다. 가난은 사고방식이나 행동 습관에서 오는 생활습관 질병이다. 축구에서 아무리 득점을 해도 수비가 허술하면 시합에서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아무리 돈을 벌어도 쓸데없이 돈을 쓰면 언젠가는 가난한 사람이 되어버린다. 오늘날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상황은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찾아오는 노후 파산이다. 퇴직 후에 은닉하고 있던 가난이 단숨에 활개를 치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시스템과 돈이 새어나가지 않는 시스템을 동시에 습득하는 것이다. 그렇기에 현재의 환경 또한 제대로 정비해야 한다. 가난해지기 쉬운 사람은 늘 주변이 어수선하다. 집은 불필요한 것으로 가득하고 불필요한 것이 많기 때문에 책상 위에도 잡다한 물건이 놓여 있다. 필요 없는 물건은 버리자. 필요 없는 인간관계도 정리하자. 험담을 하기 위한 목적일 뿐인 술자리, 튀는 게 싫어서 들어간 단톡방 등 마음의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쓸데없는 인간관계는 가난의 바닥을 구르는 속도를 가속화할 뿐이다.
쓸데없는 소비도 버리자. 등록해놓고 가지 않은 헬스장, 지출이 큰 통신비, 여기저기의 분할 납부 등의 불필요한 소비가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한다. 돈의 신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우선 가난해지지 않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식사 습관을 바꾸고 생활 리듬을 정돈하고 운동을 하는 것으로 컨디션이 크게 개선되는 것처럼 생활 습관을 바꾸면 태도가 달라지고 돈은 저절로 따라오게 된다. 나의 생활을 돌아보고 하나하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이러한 소소한 행동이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이 되어줄 것이다.